자, 이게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나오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자, 빨리 하면 돼요. 별거 없어요. 가보세요. It seems that they are rich라고 되어 있는 거 가본다. 위에 안 하네. 아이, 그거 다 할 필요 없어. 자, 그래서 여기에 완료 부정사란 말을 하기 전에 단순 부정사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they가 나중에 사진 정리하세요. 그냥 집중해서 네 거로 만들어 지금. 요 seems는 그대로 seem으로 내려오는 거, 물론 주어가 복수니까 seem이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to be라고 하는 게 단순 부정사인데 얘는 이 seems하고 이 are가 시동이라서 그래요. 시동이 단순 부정사를 만드는 거고요. 이 동사가 이리 오는 거야. <laughs> 얘가 오는 게 아니라고. It seem, they seem to be rich. 완료 부정사 갈까요? 그러니까 보여요. 옛날에 부자였던 걸로. Seems는 그대로 내려가니까 seem이 되고요. 여기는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데 시차란 말이에요. 즉 얘하고 얘가 시차예요. 얘가 완료 부정사 되고 이 동사에 have 피피형이 나온 거예요. 그들은 보여요. 옛날에 부자. 그래서 seem하고 완료 부정사, 얘 완료 부정사니까 얘는 시차예요. 얘는 단순 부정사니까 얘는 시동이라고요. 이게 기본이란 말이야. 그걸 가지고 여기를 가는 거죠. 그러니까 it seems that they enjoyed the party yesterday. 아, 오늘 만났는데 보여요. 어저께 되게 재밌게 놀았나 봐. 그러면은 they가 이 앞으로 튀어나오고 seems는 뭐가 되는 거야?
Seem.
아, 깔끔하잖아요. 대답하는 거 봐. Seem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coughs> seems하고 enjoyed 사 연결해서 시차니까 여기가 완료 부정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동사에 완료 부정사 쓰니까 have pp 쓰면 돼. have enjoyed. 별로 재미가 없네요. 어이, 내려가자. 이거 하면 이제 재밌, 재밌죠. 이순신 is believed to fight to fight have fought against 왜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순신이라는 사람 이름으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주어로 시작했잖아요. 그럼 얘는 it로 바뀌면서 얘가 뭐로 바뀌어야 돼? 이 부분이 그대로 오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it is believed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순신이 여기로 가야 된다고요.
That절의 주어가 되는 거란 말이야. 우리는 이 문장을 이렇게 바꾸는 거에 익숙해졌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바꾸는 걸 하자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있는 이 is하고 여기 있는 답이 뭐가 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답은 이거예요. 이게 만약에 to fight면 이순신 장군이 지금 믿어져요. 우리가 지금 믿고 있단 말이야. 이순신 장군 믿어져요. 어떻게? 지금 싸운다고. 돌아가셨잖아. 옛날이 나와요. To have forgotten이 맞거든. fought가 맞거든. 얘가 완료 부정사란 말이야. 완료 부정사란 말은 여기 있는 기준 시제하고 시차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이 싸운 게 have fought를 뭐라고 써야 되는 거야? 과거형 써야 돼요. 그러면은 is believed의 is와 fought가 시차가 되잖아요. 지금 믿어져요. 이순신 장군이 옛날에 싸웠었다라고. Hippocrates is thought to make to have made the oath에서 이건 맹세예요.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s thought가 자, 바꿔보자. 지우야. 뭐라고 써? It is thought. 왜 어려워? 저 위에 있는 거 보고 하면 되지. It is thought that Hippocrates. 답이 뭐야? 얘는 삼천 년 전 사람인가 그래요. To make면은 얘하고 시동이 되는 거 안 돼. 얘하고 얘가 맞아. 얘가. 집중해서 들으면 별거 아니야. 정말 어떻게 보면 산수에 엄청 쉬운 산수밖에 안 되는 거야. 얘가 시차가 돼야 되잖아요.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은 생각되어지는 거야. 이 위인이 여겨지고 있는 거고 생각되어지는 거야. 지금 현재. 옛날에 만들었다고 시차란 말이야. 얘가 완료 부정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옛날에 만든 건데 얘보다 한 시 전이면 어떻게 합니까? 단순 부정사 써서 to make 쓰면은 지금 만든 거예요. 지금 만들었다고 지금 믿어지는 건데 이건 믿어지는 건 지금 이 시제잖아요. 지금 믿어져요. 근데 지금 만든 게 아니라 옛날에 만든 거니까 시차가 나와야 된다고요. 그럼 여기 히포크라티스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얘가 얘로 바뀐 거니까 얘는 made 나와요. 그러면 is하고 made하고 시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히포크라테스가 옛날에 만들었구나, 그 선서를 라고 지금 믿어지는 거예요. 너 이거 어디 안 나와, 얘들아. 문법책에 이렇게 안 돼 있어. 내가 지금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백 퍼센트 다 되는 거를 확인하고 너무 기뻤던 게 기억이 나는데 얘를 얘로 얘를 얘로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게 연습하셔야 돼요. 음, 이것만 연습하면 될 거예요. 저 위에 건 뭐 이거 하나 할까요? 이건 it seems로 되어 있는 거 뭐 주로 이게 나와서 요거 이거 완료 부정사 쪽은 이거니까 단순 부정사 요거 하나만 할게요. 이게 봐봐라. 여기 설명 안 한 게 있네요. 이게요. 시동하고 시차밖에 없는 거야. 영어에 딱 두 가지야. 두 가지. 시동이냐? 시차냐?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부정사는 to be냐? to be냐? to have been이냐? to have been이냐? 그러니까 얘밖에 없는 거야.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얘의 시제가 달라지잖아요. 봐봐라. It seemed that they were rich 이렇게 돼 있으면 보였어요. 옛날에 부자였다고. 그러면 막 해보면은 얘가 보였어요. To be. 이거 시동이니까. 단순에서 옛날에 보였어요. 옛날에 부자였다라고. 이건 시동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보였던 것도 옛날이고 부자였던 것도 옛날인 거예요. 얘는 지금 보여요. 지금 부자인 걸로. 얘는 지금 보여요. 옛날에 부자였던 걸로. 얘는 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to have been이 나오면 이게 완료가 나왔는데 얘하고 얘가 시차가 된단 말이야. 그럼 과거보다도 과거를 써야 돼요. 얘는 현재보다도 과거를 써서 과거형이 되잖아요. 현재하고 완료 부정사는 시제가 차이 나니까 얘보다 한 시제 전인 과거를 쓰잖아요. 얘는 얘는 시차인데 과거보다 한 시제 더 전을 쓰라는 거예요. 그럼 과거 완료 나와야 되죠. 여기가 were냐 had been냐를 이걸 네가 가만히 집중해가지고 한 열 번 써봐. 열 번 써봐. 그럼 네 인생에서 이게 끝이야. 너 대학교 다니면서 나한테 질문한다니까? 결국 이게 끝이야. 토익 시험 본 애가 질문하는 거 보여줬잖아. 한양대 다니네. 군대 갔다 와서 머리 다 굳은 것 같다 그러면서 공부하면서 토익 시험 이게 끝이야. 왜 그거 삼십 분이 아까워 정말? 네 인생에서? 이거 여덟 문장 한 열 번씩 써봐. 그렇게 되면 됩니다. 뭐 또 질문 있나? 얘기해, 얘기해. 편하게. 어느 게 좀 잘 안 돼?
이거 자각동
시조부 얘기했었어? 너 아까 완료부동사 어 시조부? 아, 그래. 그거는 여기다가 써줄게요. 아, 물어봐. 봐봐. 자, I will be happy when he comes, will come tomorrow. 이렇게 돼 있는데요. I don't know when he comes, will come tomorrow. 다 가정법에 이게 handout이 있어요. 문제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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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문이라는 거 하고요. 얘가 불완전문이라는 거예요. 완전문이니까 옆에는 문법선이 꺾쇠가 돼야 돼요. 얘는 삼브이 타의 목적어가 필요해요. 그러면 얘는 시간부사절이 걸린 거예요. 시간부사절, 시조부라고 하죠. 그러면 시조부는 현재형이 시제가 미래하고 똑같은 거를 말한 거기 때문에 미래를 쓸 수 없어요. 미래 부사가 나왔는데 얘는 시간 조건 부사절 안에 들어있잖아요. 지금 부사절이잖아요. 이게 완전문이니까 얘가 부사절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현재형을 맞아요. 그가 내일 올 때 안 행복할 거야. 난 모르겠다. 내일 언제 그가 올지 명사절이에요. 명사절이기 때문에 시조부가 아니기 때문에 미래 부사가 있으니까 미래형이 맞아요. 이때 comes하고 will be를 연결해서 시동이라고 해요. 얘하고 얘하고 시제 같은 거예요. 왜요? 미래인데 미래 쓰지 못하고 현재형을 썼을 뿐이지 얘는 시제가 미래예요, 지금. 이게 시조부절 안에 현재형 시제가 미래하고 똑같은 거다. 이건 조건부사절도 그러잖아. 봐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f you go two blocks more, 네가 두 블럭을 더 가잖아. If you go 현재형 썼는데 그 다음에 뭐 나와, 주절에? You will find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미래형이 나온단 말이야. 너는 뭐뭐 발견할 거야. 그게 시조부라서 그런 거란 말이야. If you turn right, 네가 오른쪽으로 돌잖아. 그럼 you will find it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여기 왜 아직 오른쪽으로 안 돌았다니까요. 너 좀 이따 돌잖아. 내 말 듣고 좀 이따 돌잖아. 일 초 있다 돌잖아. 그럼 너 그거 볼 수 있다니까. 아직 안 돌았는데 왜 turn 쓰냐고요. will turn 아니고. 예. 왜 이걸 쓰냐? 얘가 시조부라서 그렇다고. 얘는 조건부사절이죠.
그래서 현재형 쓰는 turn이 will find하고 시제가 같은 거예요. 시동이에요. 그러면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애들은 뭐가 있냐? When, until, as soon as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을 이끄는 애들은 뭐가 있냐? If, unless, as long as나 so long as. 니네 학교에 선생님이 같은 거라면 돼요. 그리고 아까 나왔던 once, 얘는 한 번이란 뜻이 아니야. 예전이란 뜻이 아니야. 얘는 뜻이 일단 뭐뭐 하면이 이때 뜻이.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올해 새로 시작하는 중삼 애들 급조되는 보강팀 애들을 마더텅을 사오라고 할 거고 아예 내가 살 것 같아요. 같은 버전으로 해야 돼서 사서 나중에 돈 받으면 되니까 다른 버전 사오지 않게 하려는데 너네 지우 니네들은 정말로 한 달 정도밖에 안 하는 상황이라 마더텅을 하지 않고 handout을 했단 말이야. 니네는. 그 handout에 들어있어 다. 이거 해서 네 handout. 근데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 내가 나왔던 예문이 이 once you try 비빔밥 you will like it. 그걸 외우게 했거든. 내가 그 책에 있어요. 그게 once you try 비빔밥, 네가 비빔밥을 한번 먹어보면 넌 그걸 좋아하게 될 거야. You will like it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가 조건부사절을 이끄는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시제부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좀 된 것 같아? 정말 모르는 게 없는 것 같아. 이 사람을 보면 생긴 건 저래도 진짜 영어 쪽으로는 끝판인 것 같아. 뭐 비꼬냐? 어, 저 사선으로 노려보는 건 뭐야? 네가 정민이야? 잘라? 이씨, 왜 그래 애들? 분위기 좋았는데 막판 돼서 왜 이래? 어. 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사진 정리 올릴 테니까 정민 이거 받고요. 사진 정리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이거 어렵게 내서 난다 그러면 근데 아깝잖아요. 이제까지 공부했던 거 날아가면. 숙제 적어봅니다. 목요일 날 삼백육십 제 이날까지만 할게요. 해보세요. 한 페이지. 하고 중단. 이게 맞는 건가? 그 다음에 유튜브로 모의고사 삼십일, 삼십삼, 삼십오를 보고 오세요. 사진 정리 있어요. 원할 때 한 페이지는 해야죠. 스프링 팔 과 하셔야죠. T는 팔 과와 모의, 니네 범위 있죠. 그 단어장 아까 준 거야 그거. 껴 준 게 있잖아. 거기에 있는 단어들에서 거기 번호가 있어요. 봐봐. 그거 줘봐라 단어장.
좀 아까 천천히. 이게 처음 하는 경우에 이걸 헷갈려가지고 막 그러던데 니네가 번호가 정해져 있잖아요. 여기 보면 번호가 나와요. 이십삼 번 문제에 있는 단어들이 이렇게 쭉 되는 거야. 그러다가 이십사 번 단어가 여기서부터 시작이란 얘기예요. 이해하지? 그러니까 니네 해당하는 번호에 있는 문, 저 단어만 보면 된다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외우면은 그 시험 봐야죠. 그렇게 하고요. 어, 그렇게 하고 제발 뭐 그 뭐야 그 호스 스프링 가져와. 너 큰일 나. 이날 가져와야죠. 목요일이면 쌤 십이월 달이다. 쌤 십이월 이일이다. 와. 학습지 검사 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가씨. 니네 고등학교 간다고 올 일월 일일 날 생각하고 일월 달 이월 달 생각하고 막 그러고 있으면서 겨우 어거지로 삼월 달에 수업 만들고 막 했는 게 이제 마지막 달 남았네. 어, 일 년 진짜 이상하게 간다. 허탈하다 허탈해. 자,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어?